오늘은 익숙함에 속지 말고 세월을 아끼라 라는 제목으로 신년주일, 벌써 세 번째 주일을 맞이해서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전해드립니다. 우리는 참 복받은 시대에 살아가고 있습니다. 복받은 나라에서 살고 있고 얼마나 또 복받은 이 예배당에서 함께 모여서 예배를 드리는지 하나님께 감사하지요? 하나님께 감사합니까? 아, 내가 복받은 사람이라는 거 인정하십니까? 할렐루야. 예. 이렇게 자유롭게 예배를 드리고 자유롭게 찬양을 부르고 자유롭게 기도를 하니 이 자유를 통해서 우리가 할 수 있는 것이 이것이 얼마나 큰 복인지, 얼마나 감사할 조건인지 생각하고 또 생각해봐도 너무너무 하나님께 감사를 느끼게 됩니다. 여러분, 자유라는 것은 하나님께서 인간에게 주신 복 중에 복인 줄 믿습니다. 물고기에게 있어서 자유는 물 속에 있을 때 그것이 진정한 자유입니다. 기차가 레일, 레일 위로 자유롭게 가는 것이 그것이 진정한 기차의 자유이지요. 사람들은 하나님의 뜻을 알고 하나님 안에서 사는 것이 이것이 진정한 자유입니다. 그런데 이상하게도 신앙이 익숙해지면 익숙해질수록 마음은 점점 무뎌져 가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찬양은 입술로 부르는데 마음은 딴 데가 있고, 기도는 하나님께 드리는데 막막하게 무엇을 기도하는지 중언부언하는 모습도 많이 보게 됩니다. 예배는 하나님께 드리고 있는데 마음속에 기대하고 사모하는 마음이 사라진 지가 오래되지는 않으셨습니까? 이게 자유에서 오는 익숙함에서 나타나는 그런 특징들이라 말씀을 드릴 수가 있습니다. 자유의 기쁨이 공허해지는 바로 그런 모습들이 나에게 느껴진다면 이제 과거의 것들을 추억하면서 그거 곶감 빼먹듯이 그때는 좋았는데 이거 아무 소용이 없습니다. 다 내려놓고 하나님 앞에서 초신자처럼, 예수님 처음 믿는 것처럼 하나님이 나에게 주신 그 자유와 기쁨을 통해서 예배드리고 찬양하고 기도하는 그 기쁨을 다시 회복할 수 있는 우리의 모습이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사실 하나님의 응답이 필요 없어서 기도 안 하는 사람은 없습니다. 나에게 있어서 죄 사함이 필요가 없어. 그래서 회개하지 않는 사람은 없어요. 나에게는 은혜가 필요 없어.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께 예배 드릴 필요성을 못 느껴. 이런 사람은 없습니다. 다 기도가 필요하고 다 내 속에 있는 이 죄가 하나님 앞에 죄 사함을 얻었으면 좋겠다, 죄에서 자유했으면 좋겠다, 그런 마음들이 간절할 것입니다. 또 하나님께서 주신 그 은혜를 다 받아 누리기를 원할 것입니다. 그런데 왜 그것이 느껴지지 않을까요? 왜 기도하는데 소리 없는 그런 하나님의 소리 없는 그 감동의 은혜의 소리가 들리지 않고 내 마음속엔 여전히 허무함만 느껴지는 것일까요? 이런 것들이 하나님께서 태초에 인간에게 주셨던 그 자유의지를 통해서 하나님을 바라보고 하나님께 영광을 올려드리라고 하는 하나님의 큰 선물인데, 이 큰 선물을 사람들이 남용하고 방종하고 이 자유를 통해서 하나님을 영광을 올려드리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바라보는 것이 아니라 나의 죄 짓는 데에 이것을 사용하다 보니 이것이 큰 문제가 되는 것이고, 또 매일매일 반복되는 예배, 기도, 찬양, 이것이 습관화되다 보니까 익숙함에 속아서 가장 소중한 것을 잃어버리고 있는 우리들의 모습을 발견하게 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모든 것에 우리가 익숙해져 있다 보니까 마음속에서 우러나오는 자유를 통해 진정한 순종을 통해 하나님께 영광을 올려드리기보다는 습관적으로, 기계적으로 이렇게 움직임을 통해 내 마음은 딴 데가 있는데 몸만 하나님 앞에 나와 있는 이런 모습들을 많이 보게 됩니다. 이런 모습들이 세월이 지나고 지나고 흘러가다 보니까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내가 네가 기도하는 네가 기도하는 것을 받지 않겠다. 네가 드리는 제사를 내가 받지 않겠다. 토할 것 같다. 이렇게 하나님이 말씀을 하세요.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향해서 하나님께서 회개하라고 말씀하는데, 저들이 하나님을 아는 지식이 없어서 하나님께 그렇게 습관적인 예배를 드린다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을 아는 지식이 있는 사람들은 마음에서 우러나오는 자유를 통해, 기쁨을 통해 정말 하나님이 어떤 분인지 알고 예배를 드리는 사람들, 이런 사람들이 하나님이 주시는 지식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이에요. 머릿속에 성경을 많이 알고 있고 오래된 그 관습과 전통과 나의 경험을 통해서 하나님 앞에 지금 나는 믿음이 있다라고 생각을 하는 분이 계시다면 착각입니다. 착각이에요. 하나님께서는 여러분을 중심을 보시는데 정말 하나님을 사랑하는지, 정말 하나님의 뜻 안에서 자유하며 기뻐하며 살고 싶어하는지 그것을 하나님은 원하고 계십니다. 오늘 이 자리에 나온 여러분들이 하나님께서 정말 원하시는 예배를 드릴 수 있기를 바랍니다. 하나님께서 그토록 듣고 싶어하는 기도를 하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이 행복해 하시고 하나님이 여러분들을 통해서 누릴 만한, 정말로 내가 너로 인하여 기쁨을 이기지 못하겠다, 하나님께서 그런 마음이 드실 수 있는 이 예배의 시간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여러분, 요즘 개봉 중인 신의 악단이라는 영화 혹시 보셨습니까? 아직 못 보신 분이 계시다면 꼭 보셨으면 제가 강력 추천을 드립니다. 저는 아, 그 영화를 지금 개봉 중인데 어제 가족들과 함께 봤습니다. 아, 실화를 바탕으로 한 북한 배경의 영화입니다. 이 북한이 대북 제재로 인해서 경제가, 경제길이 막혔죠. 막혀서 경제적인 부분이 굉장히 어렵습니다. 그러니 이들이 살아갈 수 있는 것은 오로지 핵을 만들어서 이, 이 핵을 통해서 우리는 건재하다, 우리는 대북 제재해도 거뜬하다, 개의치 않는다, 이런 것을 이제, 아, 이, 이 외신들에게 알리기 위해서 계속해서, 아, 핵을 연구하고 이제 완성하지 않았습니까? 그럼에도 불구하고 경제 제재는 계속 들어오다 보니까, 아, 이 살아가는 것은 너무 힘듭니다. 이런 가운데에 왜 엔지오 단체에서 이억 불을 줄 테니까 당신네들 가운데에 종교의 자유가 있는지 한번 보여달라 이야기를 합니다. 그것이 뭐냐면 교회에서 성도들이 자유롭게 예배를 드리고 하나님을 바라보고 간절한 마음으로 예배하는 모습을 본다면 이억 달러를 당신네 나라에게 지원하겠다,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이억 달러, 지금 달러로 계산을 해보면 한 이천구백 몇십억 정도 됩니다. 그러니까 굉장히 큰 돈이죠. 영화 만들 때는 뭐 훨씬 더 적은 금액이었겠지만은 이 엄청난 금액을 그렇게 종교의 자유를, 인권을 이렇게 나타낸다면 주겠다. 엔지오 단체에서 방문을 하겠다. 그 방문할 때에 그런 모습을 보여달라 하니까 당의 명령이 떨어집니다. 제가 지금 얘기하는 게 여러분들 뭐 스포하는 얘기는, 스포하는 얘기가 자연스럽게 됐는데, 여하튼 이 말씀에 적용이 되기 때문에 오늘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드립니다. 아, 당의 명령이 떨어졌어요. 긴급하게 찬양단을 만들어라. 왜? 이제 엔지오 단체가 오면 예배 드리는 장면, 찬양하는 장면, 기도하는 장면, 성경을 아는 장면, 이런 것들이 나타나야 되거든요. 그랬더니 이제 한국에서 예배 드리는 장면들을 막 보여줘요. 이렇게 보여줘요. 더 진짜처럼 하라우! 이 남한, 남한 사람들보다 더 진짜처럼 예배를 드리라우! 이 보위부에서 명령을 내립니다. 북한 사람들은 김일성, 김정일, 김정은 이 숭배 사상이 있기 때문에 거기에다가 하나님께 하라우 하면 정말 진짜 열성적으로 합니다. 얼마나 열렬하게 찬양을 하고 감동이 됐는지. 처음에는 당에서 시키니까 그냥 했습니다. 여러분, 그 모습을 보면서 저는 소리내지는 않았지만 많이 울었습니다. 왜 울었냐면 내가 너무 익숙함에 속아서 익숙함에 속아서 정말 소중한 것을 잃고 살아왔구나라는 생각을 하게 되었습니다. 모태신앙 정말 자랑할 것 없습니다. 신앙의 연조 정말 자랑할 것 없습니다. 과거에 막 신앙 체험하고 막 눈물 콧물 쏟은 거 그거 아무것도 아닙니다. 너무 그런 것들이 익숙해져서 내가 지금 너무 고착화돼 있고 그 익숙함에 속아서 정말 이 자리에 나와 함께 하시는 그 하나님 내 속에 들어와 계셔서 정말 나에게 위로를 주시고 평안을 주시고 앞으로의 모든 이 힘든 과정 가운데서도 주님과 함께 동행하는 이 기쁨을 잃어버렸던 것들, 이 소중한 것들을 잃어버린 것이 너무 가슴이 아파서 울게 되더라고요. 그리고 저들은 예수에 대해서 알지 못하는 가운데서도 찬양을 그저 그냥 당에서 시키는 대로 했는데 그 속에 말씀이 들어가고 그 속에 성령이 들어가니까 이 가마 감동이 막 일어나는 거예요. 참 이런 모습을 보면서 신앙이 내가 하나님 앞에 신앙생활을 하는 거, 또 목사로서 말씀을 전하는 거, 이 모든 것들이 참으로 부끄럽게 느껴졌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무엇을 위해 이 땅에 태어났습니까? 무엇을 위해 지금 믿음의 생활을 영위해 나가고 있습니까? 오늘 본문에 나오는 사도 바울은 내가 예수 그리스도의 비밀, 이 복음을 전하기 위해서 내가 태어났다. 하나님께서 나를 보냈다. 이를 위하기 위하여 내가 왔다라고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는 것을 위해서 내가 왔는데 가장 우선시해야 될 것이 무엇이냐면 오늘 이 절 말씀에 한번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기도를 계속하고 기도에 감사함으로. 아멘. 기도를 계속하고 기도에 감사함으로 깨어 있으라. 이 말씀이 무슨 말씀이냐? 복음을 전함에 있어서 기도하지 않고서는 복음이 전해지지 않는다라는 거예요. 예. 여러분, 복음은 우리 신앙에 있어서 가장 전제 조건이 되어야 하는 부분입니다. 나아가서 전도할 때에 기도하지 않고 복음을 전한다? 성령의 역사가 그 가운데 일어나지 않습니다. 될 듯 말 듯, 될 듯 말 듯 하다가 이내 안 되는 결론을 짓게 되는 것을 보게 됩니다. 우리가 전도 대상자를 생각해 볼 때, 아, 이 사람, 아, 될 것 같아, 올 것 같아, 예수 믿을 것 같아 했는데 그 바탕에는 기도가 없이 어떤 인간적인 관계로만 이렇게 형성될 때에 될 듯 될 듯 하면서 결국은 그 사람이 핑계를 대면서 빠져나갑니다. 나 바빠, 나 할 일이 많아, 나 안 믿어져 이러면서 복음을 받아들이지 않는 것을 보게 됩니다. 여러분, 생사화복은 하나님께 달려 있습니다.
또한 이 사람이 구원받은 백성인지 아닌지는 우리의 소관이 아니에요. 하나님께서 하실 일이에요. 하나님께서 그 영혼을 불쌍히 여기셔서 하나님의 백성으로 콜링하는지 이것은 하나님이 하실 일이에요. 우리는 단지 하나님께 기도하면서 그에게 복음을 전하는 일만 계속 해야 한다라는 거예요. 한두 번 하고 그치는 것이 아니라 계속 해야 한다고 성경은 말씀합니다. 그러면서 삼 절 말씀에 보니 또한 우리를 위하여 기도하되 하나님이 전도할 문을 우리에게 열어주사. 여러분, 사도 바울은 지금 자기 자신을 위해서 기도해달라고 말하지 않습니다. 지금 현재 바울의 처지가 어떤 처지냐면 감옥에 들어가 있는 처지예요. 왜 감옥에 갔을까요? 데모하다 그랬을까요? 사기쳐서 그랬을까요? 살인해서 그랬을까요? 아니에요. 복음 전하다가 잡혔어요. 예수 그리스도가 하나님의 아들이시요 나의 구주이십니다. 여러분은 예수님을 믿어야 구원을 얻습니다. 이 얘기를 하는 것으로 인해서 붙잡혀서 감옥에 갇히게 되었습니다. 우리는 충분히 이렇게 기도 요청할 수가 있죠. 내가 지금 감옥에 있는데 구명운동을 위해서 좀 힘써달라. 내가 나가서 복음을 다시 전할 수 있도록 나를 위해서 기도해달라. 나의 건강을 위해서 기도해달라. 이렇게 기도할 수 있잖아요. 우리 중보 기도하는 게 그런 거잖아요. 저의 건강을 위해서 기도해 주세요. 우리 자녀를 위해서 기도해 주세요. 믿지 않는 형제자매가 있는데 이 영혼이 꼭 예수 믿게 기도해 주세요. 이렇게 중보 기도 요청하잖아요. 다양한 형태로 우리는 중보기도를 요청하는데 사도 바울도 자기 입장에서 볼 때는 충분히 자기 자신을 위해서 기도해달라, 기도해달라 이렇게 요청할 수가 있는데 이렇게 얘기하지 않고 자, 삼 절 말씀에 그리스도의 비밀을 말하게 하시기를 구하라. 내가 이 일 때문에 매임을 당하였노라. 내가 복음을 전하다가 이렇게 매임을 당했다. 자, 중요한 것은 전도할 문을 우리에게 열어달라고 기도를 하고 있습니다. 할렐루야. 전도의 문을 열어달라. 아, 이거는 굉장히 고차원적인 기도입니다. 신앙의 경지가 굉장히 높아야 할 수 있는 기도예요, 사실. 왜? 우리는 좀 영적인 근시안적인 모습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나만 바라봐요. 우리만 바라봐요. 우리 가족만 바라봐요. 내 형편만 바라봐요. 너무 시야가 좁아요. 그런데 사도 바울은 전도의 문이 활짝 열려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 땅에 오신 것은 누구든지 예수를 믿으면 멸망하지 않고 구원을 얻으리라 말씀하셨는데 전도의 문이 지금 저들의 이 불신자들의 마음이 닫혀 있으므로 우리들에게는 놀라운 이 비밀이 보이고 들리고 하는데 저들에게는 이 비밀로 인하여 감춰져 있는 이 보화 예수 그리스도의 이 감춰져 있는 것이 활짝 열려서 믿지 않은 그 영혼들에게도 다 알게 해달라.
믿지 않은 그 영혼들이 다 예수를 보게 해달라. 다 예수를 믿게 해달라. 이 전도의 문이 열리도록 위해서 기도해달라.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할렐루야. 여러분, 새해를 맞이해서 어느덧 삼 주차를 맞이했습니다. 주일로 치면 삼 주차를 맞이했는데 어떠한 기도 제목으로 하나님 앞에 나아가십니까? 올해는 다이어트 해야지. 올해는 취업해야지. 올해는 성공해야지. 올해는 애인 만들어야지. 뭐 당, 다양한 형태로 기도 제목을 아뢰지만 여러분, 내 자신에게 하나님 전도의 문이 열리게 해주세요. 내가 바라보는 그 영혼, 정말 지옥의 구렁텅이로 들어가고자 하는, 들어가는 그 발걸음들, 그 발걸음을 멈추고 다시 예수의 길로, 다시 십자가의 길로, 다시 천국의 길로 돌아오는 길이 열릴 수 있도록 하나님 그 영혼을 불쌍히 여겨주세요. 여러분, 이런 마음으로 기도하시는 분 계십니까? 나보다도 남을 바라보며 그 영혼이 잘 되기를 바라는 이 기도의 소리를 여러분들 올해 새해 비전 기도로 하고 계십니까? 우리 하나님께서는 그 마음을 원하시는 거예요. 사도 바울도 다른 것 없어요. 자기가 출세하려고 그랬으면, 자기가 잘 먹고 잘 살라고 했으면 가만히 있어도 이 모든 것들이 보장이 되는 사람이었습니다. 우리나라 서울대학 나오면 어느 정도 뭐 사는 문제 걱정 안 하잖아요. 사도 바울 그런 사람이에요. 최고의 학문을 한 사람입니다. 로마 시민권을 가진 사람이에요. 남부러울 것 없이 떵떵거리고 살 수 있고 출세길이 열려있는 그런 사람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자기의 안위를 위해서, 자기의 출세를 위해서 기도해달라 하지 않고 오직 전도의 문이 열리게 해달라고 기도하는 이 바울의 모습을 보면서 우리 해오름교회도 이런 아주 정말 깊이 있는 기도, 정말 질적으로 고퀄리티의 이 기도를 해야 되겠다. 하나님께서 기뻐하시고 원하시는 기도. 그동안 우리 자신의 행복을 위해서 기도해왔던 것이 있다면 이제는 하나님을 기쁘게 하는 그런 기도로 나아가야겠다. 제 자신부터 우리 교회 성도들에게 이, 이 소식을 전해주고 싶어서 지금 몇 주째 신년 감사 예배 연장선으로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드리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 기도는요, 기도는 의무가 아니라 우리가 숨을 쉬는 숨하고 똑같은 것입니다. 우리가 숨을 쉬지 않으면 호흡이 끊어지는 것처럼 기도를 하지 않으면 영적 호흡이 끊어지는 것입니다. 그동안 쭉 살아왔던 것들이 익숙하다 보니까 기도도 그냥 대충 하고, 기도도 대충 생략을 하고 이렇게 살아왔던 우리들의 모습을 하나님 앞에 회개해야 합니다.
여러분, 그래요. 젊은이들은 아직 우리의 인생이 많이 남았다라고 생각할 수 있어요. 아직 죽음에 대해서 생각하지 않을 수 있어요. 그러나, 그러나 연세가 지긋하게 드신 분들의 말씀을 이렇게 듣다 보면, 목사님, 저는 분초가 감사해요, 이렇게 말씀하는 얘기를 들을 때에, 아, 그렇구나. 분초, 하나님께서 나에게 주신 이 분초까지도 하나님 앞에 감사할 수 있는 이런 마음으로 살아야겠구나. 내가 너무 이 그동안에 살아왔던 것들이 익숙해져 있어서 감사가 또 없었구나. 이런 것을 반성하게 되더라는 거예요. 우리 젊은이들 같은 경우에도 우리의 여러분들에게 주어진 시간이 영원하지 않습니다. 길지 않아요. 언제 어느 때 하나님이 부르실지 모르기 때문에 항상 매 순간마다 감사해야 되고, 그 감사가 내 마음속에 켜켜이 쌓이면서, 그러면 이 감사인데 내가 이 감사를 받은 사람으로서 어떻게 살아가야 할 것인가, 거기에 대한, 거기에 대한 고민을 하셔야 돼요. 고민. 어떻게 살아가야 할 것인가. 거기서부터 출발을 하게 되면, 아, 하나님이 원하시는 삶을 살아야겠구나. 하나님이 나를 사용하시는, 나를 의로운 도구로 사용하시는 데에 나를 내어드려야겠구나. 이런 생각을 갖게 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루를 시작해도 항상 기도로 시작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하나님 나를 지켜주시고 나를 통해서 하나님 영광 드러나게 해 주옵소서. 또 내가 만나는 사람들에게 항상 주의 형상을 나타내는 자가 되게 해 주옵소서. 하나님의 형상, 예수님의 형상, 세상 사람들은 알지를 못하기 때문에 나로 하여금 예수님의 얼굴이 저들에게 보여지게 하여 주옵소서. 이렇게 기도하면서 하루를 시작하는 거예요. 이처럼 기도가 여러분의 영혼의 숨이라는 것을 기억하시고 항상 아, 열심히 기도하면 이 심장이 계속 펌프질을 해서 아주 건강한 영적 심장이 될 줄 믿습니다. 자, 이처럼 사도 바울이 복음에 대해서 복음의 문이 열리도록, 전도의 문이 열리도록 위해서 기도해달라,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는데, 자, 오 절 말씀을 같이 읽어봅니다. 시작. 외인에게 대해서는 지혜로 행하여 세월을 아끼라. 할렐루야. 외인에게 대해서는 이라는 것은 예수 그리스도 밖에 있는 사람들을 얘기합니다. 예수님을 알지 못하고 믿지 않는 사람들, 믿다가 예수님을 떠난 사람들까지 다 포함을 하는 거예요. 이런 사람들에 대해서 지혜로 행하여, 지혜로 행하여 라는 것. 정말 이 복음 전할 때에 지혜가 가장 필요합니다. 세상살이 가운데에도 이 지혜가 없으면 이 사람이 도태되잖아요. 시대에 부응하지 못하고 도태되는데, 우리가 복음을 전함에 있어서 가장 필요한 것이 이게 지혜더라고요.
옛날에 하던 습관대로 해서는 요즘 현대인들에게 복음 전하기가 너무너무 어렵습니다. 옛날에는 막 요한처럼, 세례 요한처럼 외침의 전도가 있었다면 요즘 시대에는 그런 외침 전도로 인해서 오히려 기독교가 전도가 되는 것이 아니라 반감을 더 크게 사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지하철에서 외침 전도를 한다거나 길에서 외침 전도를 한다거나 그 중심은 알겠으나 그로 인해서 오히려 더 사람들은 공해로 생각하고 소음이라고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마음의 문이 열리는 것이 아니라, 자, 복음을 전하면서 사람들의 마음이 열려야 그 속에 예수 그리스도가 들어가는데 오히려 더 조금 열려있던 걸 다시 다 이렇게 움츠려들게 만드는 그런 모습들로 요즘은 그 외침 전도의 그 성과가 없는 것을 보게 됩니다. 이런 것으로 인해서 기독교인들을 오히려 더 광신자로 몰아가고 사이비 종교 집단으로 몰아가는 이런 모습들을 우리가 느낄 수가 있는 것이죠. 그래서 이 지혜가 굉장히 필요해요. 요즘 에이아이 시대에 에이아이를 통해서 어떻게 복음을 전할까? 직장에서는 어떻게 복음을 전할까? 가정에서 믿지 않는 자녀들에게, 부모에게는 어떻게 전할까? 그냥 툭툭 던지는 말로 나의 성격대로 이렇게 할, 할 것이 아니라 하나님 저에게 지혜를 주세요. 내가 예수 믿으라고 얘기만 하면 오히려 더 쌍심지를 키고 그냥 덤비는데 이런 세월이 오래됐는데 그러면 안 된다는 거예요. 안 되는 거잖아요. 그럼 내 속에서 안 되는 거를 나 계속 복음을 전하라고 했으니까 똑같은 형태로 하고 있단 말이죠. 이거는 지혜로운 게 아닙니다. 하나님 저에게 지혜를 주셔서 내가 늘 해오던 습관 말고 저의 문이 열릴 수 있도록 하나님 이 말에, 말에 부드러움을 주시고 또 살리는 말을 주시고 이 말을 통해서 저 영혼이 오히려 더 예수 믿어 얘기했을 때 마음의 문을 닫는 게 아니라 나의 지혜로 말미암아 저의 마음이 열리도록 그런 지혜를 우리가 하나님께 기도하면서 간구해야 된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그러면서 지혜로 행하여 세월을 아끼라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세월을 아끼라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이 주신 결정적인 기회를 뜻하는 것인데요. 하나님이 주신 결정적인 그 기회를 놓치지 말라라는 거예요. 우리 인생에 있어서도 성공할 수 있는 기회, 그런 기회들이 한두 번쯤 있잖아요. 그 기회를 놓쳐서 내가 지금 굉장히 힘들다, 이런 느끼는 경우들이 종종 있습니다. 복음도 타이밍인데요. 복음을 전함에 있어서 이 세월을 아끼고 정말 복음을 전해야 할 때 나의 개인적인 사정으로 인해서 복음의 타이밍을 놓치는 그런 경우들이 있어요. 가령 이런 일이 있습니다.
어떤 권사님이 자기의 오빠를 전도하려고 그렇게 애를 썼는데 너무 생활이 바빠가지고 오빠에 대해서 기도도 잊어버렸어요. 복음 전하는 것도 잊어버렸어요. 그리고 세월이 이렇게 막 지나갔어요. 그런데 어느 순간에 들려오는 비보가 있는데 오빠가 우울증으로 자살했다는 소식을 들은 거예요. 내가 너무 바쁘다 보니까 그 오빠 복음 전하는 것을 망각하고 있다가 그런 끔찍한 일을, 슬픈 그런 소식을 듣게 되었다라는 거예요. 이게 복음이라는 것이, 이것이 참 타이밍이 있는데 그 타이밍은 항상 기도하면서 그 영혼을 생각하고 그 영혼을 위해서 기도하고 또 나에게 건강 주시는 한 계속해서 복음을 전하는데 여기에는 반드시 지혜가 필요하다라는 것이죠. 무대뽀로 하는 것이 아니라 때로는 작은 선물이라도 준비해서 가서 이렇게 드리기도 하고, 때로는 어떤 외식 자리에 아, 초청해가지고 같이 식사도 하고, 우리가 할 수 있는 방법들을 생각해 보니까 굉장히 많고 다양한 것들이 있더라고요. 근데 그런 것들이 나 중심적으로 살아가다 보니까 그런 것들을 다 놓치는 경우들이 많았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올 한 해는 여러분들 한번 해보십시오. 저도 한번 해볼 테니까 우리 같이 한번 해보자고요. 내가 이웃을 위해서 할 수 있는 것들, 내가 복음을 위해서 할 수 있는 것들, 이런 것들을 우리가 차일피일 미루면서 뒷전으로 했던 것, 그러면서도 하나님은 여전히 나에게 복을 주셨으면 하는 그 기도의 제목만 아랬던 이 부끄러운 우리들의 모습들, 하나님 앞에 부끄러운 존재가 아니라 하나님 앞에 자랑스러운 존재가 되기를 축원합니다. 할렐루야. 네, 말씀을 맺겠습니다. 사도 바울은 육 절 말씀에 이렇게 말씀을 하며 결론을 짓습니다. 너희 말을 항상 은혜 가운데서 소금으로 맛을 냄과 같이 하라. 그리하면 각 사람에게 마땅히 대답할 것을 알리라. 소금의 맛을 냄과 같이 이 세상은, 이 세상은 맛 잃은 소금과 같은 그런 세상입니다. 이 세상 사람들은 아무리 자기의 하는 것으로 인하여 맛을, 인생의 맛을 내보려고 노력을 하고 최선을 다해보지만 그 가운데는 진정한 하나님이 주시는 맛이 없어요. 맛없는 음식, 소금이 탁 들어갈 때에 간이 적절하게 배일 때 우리가 맛있게 먹을 수 있는 것처럼 이 세상 사람들은 맛 잃은 소금의 사회가 되고 말았습니다. 그 맛있고 그 재밌고 그 영광스러운 하나님의 나라, 이 비밀을 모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저 이 세상이 가장 행복의 순간이고 행복의 자리라고 생각을 하고 거기에 자기의 온 마음과 열정을 다 매몰시켜서 거기에서 행복을 추구하려고 하다 보니까 맛 잃은 음식과 똑같은 그런 모습이 나타나게 되는 것이죠. 여기에 우리로 하여금 말로써 그들에게 소금의 맛을 냄과 같이 하라. 마땅히 그들에게 해야 할 말들.
예. 여러분들이 세상의 소금이 되기를 바랍니다. 여러분들이 가는 곳곳마다 희미해져 있고 밍밍한 그런 세상 구조 아래 여러분들이 탁 들어가면 분위기가 바뀌고, 여러분들이 들어가면 안 되는 것도 되고, 이런 역사가 나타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시름에 지금 있는 사람들, 죽음을 생각하는 사람들, 포기를 생각하는 사람들, 이런 사람들에게 여러분들이 소금이 되라는 거예요. 여러분들이 마중물이 되어서 이제는 물이 메말라 있는 곳에서 마중물을 놓고 펌프질을 하니 그 영혼이 다시 살아나서 다시 예수 그리스도를 찾고 예수 그리스도 앞에 나오는 이 놀라운 역사가 우리 해오름교회 이천이십육 년도에 하나님의 역사 가운데 나타나게 될 줄 믿습니다. 기도합니다.